아, 덥다 더워. 현재 시간 어디 보자. 오후 3시입니다. 여기는 군산입니다. 밤 낚시하러 왔는데 밤에 여기 엄청 나오는 게 있대요. 시간이 남아서 출조점 옆에 카페를 좀 가 있을게요. 출조 전에 이런 여유라니. 네, 감사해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커피 다 마셨고 이제 출조점으로 가겠습니다. 출조점으로. 안녕하세요. <laughs> 명부 작성하는 곳. 나 이런 대기업 같은 출조점 오랜만이야. 오늘의 사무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메탈이랑 다 있으신가요?
아니요, 메탈도 없어요. <laughs>
물이 세니까 120g 정도 쓰셔야 되고, 이 완제품 있죠?
네. 네. 완제품 써도 돼요?
네, 이런 종류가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메탈만 사셔서 바늘하고 매가지고 어시스트하고 꽈트하고 매셔갖고 쓰시고, 그 다음에 원줄 밑에는 이 taper line을 매셔야 돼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아, 테이퍼라인은 갖고 왔습니다.
무조건. 네, 네.
근데 완제품이 편하지 않아요?
편하죠.
<laughs> 기성채비 최고. 추천해주세요, 찐이님. 찐이님이 어제 먼저 와서 탐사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잘 문 것들로 골라야 돼요.
부수적으로 이제 다른 부분들 플라이어도 필요하고, 이게 있죠.
네.
고등어 집게.
아, 이게 없으면 안 된다더라고.
무조건 있어요. 필수.
아,
몇 개 적은 거지? 작은 거. 네.
작은 것만 잡겠다는 거네. 나는 큰 거 잡을 거라 한 이 정도는 써줘야 돼.
이게 세트인가 보다. 고등어 세트.
아, 이게
뭐 하세요? 아니, 이거 최고인데?
어, 이게 딱이네.
아, 뭐래. 나는 초보가 아니야. 근데 나는 초보가 아니기 때문에 플라이어도 있고 좀 있어.
알았어, 알았어.
나는
6cm.
연습하는 거야. <laughs> 내 몸처럼.
미끼를 좀 사셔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고등어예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꽃 떠는 거거든요.
아. 아, 옆에 카페에서 릴수리랑 드래금 튜닝 하던데 여기다 이렇게 맡겨주나 봐요. 아, 얼음도 이렇게 준비해서 가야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챙겨가겠습니다. 쿨러는 갖고 왔는데 얼음은 안 갖고 와가지고 같이 사서 갈게요.
얼음은 들고.
얼음 가능해요?
<laughs> 악의 무리.
주차하고 이제 배 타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나의 일꾼들 아주 열심히 가고 있구만. 출항이 4시 반이라서 시간이 여유가 조금 있어요. 이게 구부산교인데 얘를 넘으면은 저희가 타는 배가 나옵니다. 오늘 진짜 먼 바다 나갈 거라서 약간 여유가 느껴져요. 배 타서 천천히 준비하고 좀 낮잠 자고 일어나면은 되거든요. 배는 이렇게 생겼어요. 찌니님! 오늘 동출온 찌니님이고요. 와, 복도 진짜 넓다. 오늘 뒤쪽에는 제 친구들 쪼사랑 초코파이 오빠랑 왔습니다. <laughs> 뒤쪽 되게 넓다. 이제 거의 포인트에 다 와가서 일어났어요. 사무장님께서 채비를 도와주신댔어요. 요거는 taper line이라는 건데 쇼크 리더 개념으로 얇은 줄에서 마지막에는 이제 삼치나 고등어 같은 애들이 이빨이 워낙 세니까 이빨에 끊어지지 않게 두꺼운 라인으로 바뀌는 거예요. 얘를 쇼크 리더 매듭으로 연결해 줄게요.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2시간 한 40분 정도 걸려 나왔는데 아직 해 떨어지기 전인데 자리 빨리 잡으려고 좀 일찍 나오셨대요. 채비도 그 사이에 다 했는데 보면 아까 그 taper line을 감고 이런 기둥줄 있는 채비를 쭉 맸어요. 그래서 바늘은 잘라가지고 요 정도 길이로 사용할 거고 어피가 달려있는데 이따 여기다가 고등어 포 뜬 거를 연결할 거고요. 그리고 메탈은 120g으로 통일 밑에다가 달았어요. 이렇게 기성채비로 나와 있는 게 있어서 그냥 이걸로 갖고 왔습니다. 아, 오늘 찐이님이 대장으로 저희 데리고 왔거든요. 어떻게 어제는 손맛 많이 보셨습니까?
네, 많이 봤습니다.
오, 이만한 거 나오는 거 아니죠?
아우, 이거 한 10배는 되죠.
10배요? 써는 방법이 있나요?
최대한 좀 가늘게, 길게.
내 인생처럼. 맛있게 썰어주세요.
네.
찐이님이 이렇게 껴주셨어요. 최고다 최고. 쪼사거까지 껴주시는 거예요? 그 진한 부분에다 끼는 거예요?
네.
오, 좋았어. 쪼사, 지금은 힘 빼지 말래. 지금은 좀 쉬어야 돼. 와, 여기 엄청 많다. 저는 지금 땀도 너무 많이 나고 단장에 힘쓰고 있습니다. 쪼사야, 집에 챙겨가.
뭐 먹으려고?
김치찌개에 넣어서 먹어.
어, 오늘 이거 못 잡으면 내가 김치찌개에서 먹으려고.
딱이네, 딱이야. 좋겠다.
언니도 먹어야 돼.
아, 그래?
어.
시간이 많이 남아서 선장님 한번 뵙고 오겠습니다. 선장님, 안녕하세요. 어제 많이 나왔어요?
지금 사이물때라서 달이 밝아가지고 집어가 잘 안 됐어요.
오, 달이 밝아서. 몇 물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한 3물, 예, 그쯤 좋은 것 같아요.
오, 산물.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고등어 시즌은 언제까지예요?
고등어 시즌은 일단은 9월 달부터 쭈꾸미 낚시를 하기 때문에 8월 말까지 대부분의 이제 배들이 하고 있고요.
아,
9월 달에는 번개 출조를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예.
이따가 집어대고 또 놀러 올게요. 앞쪽에는 음료수가 있습니다. 자, 오, 뭐야? 수박 뭐야 이거? 오호, 코카콜라도 있다.
언니 먹어야지.
저녁 식사를 차리고 계시는데요.
먹어야지.
이게 진짜 맛있대요. 죽인다, 죽여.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녁 먹고 시작할게요. 저는 제육볶음이 끝인 줄 알았는데 반찬도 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오, 진짜 맛있겠다.
저녁 식사를 먹고 나니까 집어등이 들어왔습니다. 오, 집어등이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좀 궁궐 같지 않아? 궁궐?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초파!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구독자입니다, 엘데라님.
아, 왜 저래? <laughs> 아, 고맙습니다.
저 유튜브 많이 봤어요.
<laughs> 왜 저래?
오늘 같이 타서 영광입니다.
아!
신오빠야, 쪽파라고.
쪼사와 쪼파.
오늘 제 동생 데리고 왔습니다.
아, 네. 여동생이에요? 지금 뭐 사람들이 눈매가 비슷하다고 남매 아니냐.
저희 남매 맞아요.
<laughs> 카메라로 보니까 더 비슷해.
남매 맞아요.
<laughs> 뭔 남매예요. 성이 다른데.
쪽파, 쪽파.
저 조파예요, 조파.
오늘 사용해볼 장비는 로드 프로덕션 광어 다운샷 때 가져왔습니다. 크레바스 에어 T3에 시마노 오시아 콘퀘스트 200MG 가져왔어요. 그리고 합사는 1호로 통일이라서 1호 합사로 챙겨왔습니다. 지금 아직 집어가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심심하니까 바닥 한번 찍어볼게요. 좀 힘들다 싶었는데 옆에 쪼사 보니까 아주 <laughs> 낚시 편하게 하네.
집에 이렇게 쓰는 거 아닙니까?
<laughs> 메탈 120g 되게 무겁네. 아, 또 초코파이 오빠가 수박을 썰어 왔어요. 아, 또 신난다 신나. 맛있겠다.
오, 왔다, 왔다! 35!
나랑 엉켰나 보다. 오, 잡았다! 나 엉킨 줄 알았는데 잡았나 봐. 빠졌나? 빠졌나 봐. 나 쪼사랑 엉킨 줄 알고 막 감았는데 후킹도 안 하고 고등어였어. 막 가벼워지더라고. 몇 미터였는지 보지도 못했어. 저 방금 입질 받았어요. 근데 빠졌습니다. 오, 초코파이 오빠는 올리고 있나 본데 구경 갔다 와야겠다. 오, 뭐야! 와, 사이즈 되게 좋은데? 제가 이거 아까 항구에서 쪼구님이라고 만났는데 고등어 금지체장이 21이거든요? 금지체장 완전 훨씬 넘는다. 훨씬 넘어, 훨씬 넘어. 와, 축하해요. 고등어는 이 집게로 이렇게 잡아야 안전해요. 나도 방금 고등어 걸었었는데 쪼사랑 라인 탄 줄 알고 막 털었는데. 다시 내려볼게요. 역시 초코파이 생미끼 조사 답네. 생미끼 조사. 저기 한 마리 잡으셨다고 지금 아이스박스 보러 오신 거예요?
바닥에 고등어 꽉 찼어요, 한 마리 가지고.
가서 열심히 흔드세요. 뒷짐지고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지 마시고. 아, 또 한 마리 잡아가지고 또 놀리러 왔다. 아우. 어? 먹고 갔어. 나 약간 물고기 먹이주기 체험하고 있는디? 저기 반짝반짝 뛰는 것들이 멸치떼예요. 뭔가 이제 베이트 피시들이 위로 좀 떠오르기 시작했나 봐요. 오, 초코파이 오빠 또 15m에서 한 수 올리고 있습니다. 저기 15m에 집어가 됐나봐요. 오, 사이즈 죽이는데. 고등어다, 고등어. 또 시작됐다.
아, 진짜.
아, 근데 초코파이 오빠도 그렇고 뒤에 조사님도 그렇고 메탈이 아니라 뽕돌로 하고 있어요. 텐빈 채비로. 우리도 텐빈 채비로 바꿀까? 응. 와, 씨. 몇 미터인데?
16.
16. 어? 왔다. 왔어요! 13! 왔어요!
축하해.
고마워! 아, 완전 괜찮은 사이즈 하나 잡았습니다. 짠! 고등어를 잡으면 플라이어로 딱 빼가지고 쿨러에 아까 전에 샀던 얼음을 넣고 살짝 물이 잠길 정도로 바닷물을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놓는 거래요. 제가 18리터 쿨러를 가져와서 그런지 가로로 꽉 찼습니다. 아흠. 아흠.
조용히 해. 조용히 안 하면 내가
아무 말도 안 했어?
조용히 안 하면 내가 첫수 잡은 걸로 다 잘라버려.
<laughs> 어, 그럼.
아무도 못 잡은 척 해야 돼? 쪼사 방금 입질이었는데. 있다, 있다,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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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쪼사이트! 어, 뭐야? 우와! 자, 이렇게 고등어가 올라오면 이 집게로 <laughs> 제압을 딱 해야 돼요. 조사는 이번에는 생미끼로 잡았습니다. 딱 제압해가지고 와! 한 번에! 고등어는 워낙 난리여서 안전이 최고거든요. 저 집게를 꼭 가져와야 돼요. 나도 이렇게 껴가지고. 아, 축하해! <laughs> 일단 넣어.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첨방첨방. 오징어도 똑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오! 우와! 왔어요! 13! 왔다! 조심! 또 트래블 훅이다. 아, 잡았어요, 또.
내 차 안 타고 와서 다행이다.
<laughs> 자, 또 바로 넣어줄게요. 우와! 안 돼, 쪼사한테 가지마! 쪼사한테 가지마! 혼난다. <laughs> 하! 한 번에 딱 제압을 해야 돼. 아. <laughs> 눈치 챙겨, 이 자식아. 뭐 잡았어? 우와, 엄청 큰.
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진짜 이 사람이 진짜.
<laughs> 우와, 우와! 공 잡았다, 공. 엄청 큰 보가 올라왔다. 완전 화났다. 귀여워, 귀여워. 공놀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무섭게 생겼다. 축하드려요. 이번에는 수다 떨다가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채비해볼게요. 아, 생미끼를 먹다가 떨어지면서 여기 트래블 훅에 탁 걸렸나 보다.
나 먹으면 바로바로 문을 닫으라고.
<laughs>
봐봐, 이거 어중이 어떡할 거야, 이거.
내 옷, 내 옷.
다 튀고.
아, 난리가 났네.
내 휴대폰 어떡할 거야, 이거.
또 내려보자. 이렇게 쭉 들었다가 탁 내리는데 여유줄이 이렇게 있다가 그게 이렇게 줄이 안 잡히면은 고등어가 문 거예요. 슝 탁. 내가 또 제주 경력직이잖아. 10m 쪼사이트! 아, 빠졌다.
고등어가 빠지기도 엄청 잘 빠져요. 초파 뭐 잡았어요?
삼치.
삼치? 고등어! 너무 커서 삼치인 줄 알았어. 지금 앞쪽에서는 삼치도 나오고 있는데 아주 재밌어요. 고등어도 나오고 삼치도 나오고 난리다.
이거 사이즈 진짜 좋다.
그니까 사이즈 좋다. 지금 저는 쪼사권법으로 이렇게 줄을 풀었다가 잡았다가 <laughs> 풀었다가 잡았다 하고 있어요. 이러다가 입질은 어떻게 오죠?
멈춰.
아, 내려가다 멈춰?
철컥해.
철컥해? 알았어.
바보가 아닌 이상 멈출 수가 없어.
<laughs> 와, 사이즈 진짜 좋아. 대박. 오, 아, 신나요. <laughs> 음료수 한 잔 때려야겠어요. 너무 습해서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초코파이 오빠 채비 잘렸어요. 아, 합사해서 잘라갔네? 삼치가 완전 삼켰나봐요. 와, 그래서 메탈 내리신 거예요? 삼치 잡으려고?
복수하러 갑니다.
<laughs> 복수한다고요? 와, 채비 완전 잘라가네. 내가 복수해줄게. 가봐라! 이렇게 입질이 없을 때는 한번 올려봐요. 그러면 미끼가 없어요, 미끼가. 이렇게 미끼가 빠지거나 아니면은 고기가 먹고 가거나 하거든요. 그래서 입질이 너무 없으면은 한 번씩 올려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낄게요. 또 내려주겠습니다. 미끼 맛있게 껴줬어요. 들어가! 지금 수심 한 20에서 5m 사이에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그쪽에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20에서, 자, 여기 20에서. 오, 바로! 오, 뭔데, 뭔데, 뭔데? 20이야, 폴링! 오, 이거 고등어 아닌가 봐. 오, 딴 데 피해주지 말고 일로 와. 두 마리, 두 마리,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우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여러분, 저 20m에서 쌍거리 했어요. 어쩐지 힘이 엄청 좋더라고요. 얘 사이즈 엄청 좋은데? 와, 쪼사한테 혼나기 전에 얼른 정리해가지고 쿨러에 넣어줄게요. 아, 엄청 좋아요, 사이즈. 와, 쌍거리입니다. 아뇨! 여기 무슨 큰 일이 일어난 것 같은 바닥이에요. 물을 조금 더. 저 만쿨이에요, 만쿨. 와, 날씨가 너무 습해요. 막 그렇게 덥진 않은데 습하니까 머리를 좀 묶고 하겠습니다. 여기가 육지로부터 거의 2시간 반 걸려서 나온 데인데 잠자리가 어떻게 따라오는지 모르겠어요. 뒤에서 자꾸 소리나 벌레 소리. 잠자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벌레 트랩을 좀 이쪽으로 옮겨야겠다 싶어서 일로 옮겼거든요. 근데 안에서 얘가 어떻게 된 건지 불타올라서 나왔어요. 가라! 우와! 살아있어! 아, 잠자리 진짜 많아요. <laughs> 내 자리 너무 잠자리 존이야. 왔다! 몇 미터?
10m.
오!
아이씨.
오! 15! <laughs> 빠졌나? 아니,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이제 이쪽으로 넣어야겠어요. 쪼사한테 너무 혼나니까 이쪽에다 <laughs> 넣어서 최대한 피해를 줄여야겠어요. 근데 손맛이 진짜 장난 아니네. 일단 빼서 보여드릴게요. 또 한 마리 생미끼에 물고 올라왔습니다. 손맛이 진짜 꽤 큰 고기를 잡는 느낌이에요. 사이즈가 좋기도 좋은데 고등어가 힘이 좋아서 이렇게 팔팔 튀는 이 힘이 엄청 세요. 넣고 뚜껑 바로 닫을게요. 넣고 오! <laughs> 만족스러우신가요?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잠자리가 여기 떨어졌어요. 아, 어떻게 잠자리 이렇게 많을 수 있지? 아니, 제가 오늘 이거 가져온 거는 지난번에 오징어 낚시할 때 나방 작은 거랑 하루살이 퇴치용으로 가져온 건데 오늘 생각보다 벌레의 수준이 너무 높아서 <laughs> 미치겠다. 잠자리는 생각도 못했는데. 자, 고등어 잡은 기념으로 찌니님이 사오신 수박을 먹을게요. 쪼사 뭐해? 미쳤나봐 진짜. 인간 벌레 퇴치기. 아 진짜 왜 저래? 아 진짜 싫어. <laughs> 짜증나. 아 미쳤냐고 진짜. 안 무섭냐고. 아 진짜 미쳤나봐. 아. 갑자기 얌전해졌어.
팅커벨이야.
아 왜 저래? 테토녀 조조사. 아! 본격적으로 장갑도 끼고 하겠습니다. 집어등에 손이 타거든요. 내 손은 소중하니까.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다시 가볼게요. 위쪽에 생미끼를 끼고 밑에는 메탈입니다. 내려가고. 살려주세요. 찐 여기 있어요. 여기서 낚시 안 하실 거면 여기서 잠자리 좀 퇴치해봐요.
오늘
17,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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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17, 17, 17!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조심! 찐이님 조심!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거 고등어 맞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여기 잠자리 피해서 막 으악 이러고 있다가 얼떨결에 한 마리 걸었어요. 최고야, 최고야. 블런더 잘 나와. 자, 또 이렇게 열어놓고 넣어준 다음에 바로 닫을게요. 하나, 둘, 셋. 자, 바로 닫을게요. 어때요? 다 좀 늘었어요. 지금 난리가 났다. 아니, 낚시 안 해요? 뭐 어떻게 채비만 날리고 잡는 게 없슈?
그러게요.
어떻게 된 거유?
텔다람이 잡을 정도면 깔린 건데.
<laughs> 뒤쪽에 잠자리에 축복받아서 그래요. 찌니님, 찌니님도 뒤쪽 가서 한번 흔들어 보세요.
네.
잠자리에 축복이 있거든요.
원래 그 자리가 제 자리인데.
<laughs> 찌니님이 자리 양보해 주셔가지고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딱 진짜 잠자리만 아니면 좋을 텐데. 너 여기서 해, 쪼사. 나 여기서 할래.
그냥 이게 똑같아.
그래? 너무 가까이에 있어, 친구들이. 저는 자리를 초코파이 오빠랑 바꾸기로 했어요. 이 잠자리를 이겨낼 자신이 없습니다. 아, 진짜 미쳤나봐.
왜 저래?
왜 저래?
이것 좀 봐.
신기하지?
아니 둘이서 진짜 뭐하냐고. 안 징그럽냐고.
왜 징그럽냐고.
아 진짜 싫어. 저 자리 옮기고 있는데 막 초리대에도 잠자리가 이렇게 막 붙어있고 낭만 치사량이에요. 보내줘.
얘가 안 가. 좋은가 봐.
너 그러다 물린다.
물어봤자 뭐 얼마나 몰린다고.
내가 댓글에서 봤는데 머리에다가 왕잠자리 모형을 쓰고 있으면 벌레가 안 꼬인대. 걔를 모자에다 붙여놔봐.
언니 팔 봐봐. 일로 와, 일로.
왜? 안전지대는 없어. 되게 편해 보이는데?
가지도 않잖아.
카메라 옮겨야 되는데 벌레가 너무 많아. 아씨, 곳곳에 있어. 할 수 있다. 아씨, 나는 할 수 있다. 자리 옮길게요. 낚시 안 하세요? <laughs> 그 친구 좀 이제 보내주세요. 자리 여기로 옮겼어요. 새 걸로 바꿔가지고 내릴게요. 뭐하냐고. 지금 손에 잠자리, 머리에 잠자리, 잠자리의 수호자. 너 머리에 잠자리 아직도 있어. 아, 머리에 잠자리가 점점 늘고 있는데?
냅둬. 지들도 살아야지.
야, 둥지 틀겠어. 아, 일부러 붙였다고요. <laughs> 다이와 잠자리 에디션. <laughs> 야, 너 인기 많다. 사람들이 한 마리씩 가지고 와서 붙여주고 있어. <laughs> 저리가. 이동하는 동안에 이것도 아까 전에 그 카페에서 사온 과일입니다. 그 카페에서 김밥도 팔고 과일도 팔고 맛있는 걸 많이 팔더라고요. 과일 구성이 엄청 좋은데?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이제 다시 내려볼게요. 쪼사는 모자 위에 한 마리 같이 데리고 왔어요. 쪼사랑 라인 엉킨 김에 바늘을 새 걸로 바꿔줄게요. 원래는 바늘이 엄청 긴데 한 요 정도 길이만 남겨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한번 다시 바꿀게요. 바늘 다시 맸고요. 그리고 꽁치 다시 달아주고 이대로 내려볼게요. 겨울 갑오징어.
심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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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15, 15!
오, 깜짝! 30, 30, 30!
아, 저 삼치 잡았어요! 와, 삼치 이빨 봐요. 와, 장난 아닌데? 진짜 무섭게 생겼다. 헉, 삼치 사이즈도 되게 좋은데요?
아니,
감사합니다. 와, 이건 어디다 놔요?
아니야, 얘는 이거 해야 돼.
아, 얘는 <laughs> 뭐 해야 된다고요? <laughs> 사무장님 무서워요. 얘는 이거 해야 된대요. 잘 가라. 와, 쪼사 삼치 먹을래?
<laughs> 쪼사가 좋아해요. 삼치가 이빨이 엄청 날카롭기 때문에 잡고 난 다음에는 라인 체크를 꼭 해줘야 돼요. 근데 멀쩡하네요. 방금 한 채비여서 다시 여기다가 꽁치포 껴가지고 내려주겠습니다. 나나나나나. 두 대나 쓰는데 한 마리를 못 잡는단 말이야? 나나나나나. 쪼사가 아까 가르쳐준 썸바 잡고 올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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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도도도도도독 했어.
지금 조사 별거 다 해본다.
아, 지금 연구 중이야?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들거든. 비효율적이고.
<laughs> 효율적인 방법을 찾고 계시는군요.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하고 아까 이러다 입질 왔어.
박사님. <laughs> 진짜 특이하게. 지금 왼쪽 연구실에서는 천천히 감기 하고 있나요?
천천히 감기야 천천히 내리기.
<laughs> 여기 연구소네요. 고등어 연구소. 이번에는 어떻게 잡았냐면 이렇게 수면에서부터 손 올리고 풀렀다가 냅뒀다가 풀렀다가 뒀다가 이러면서 찐이님이랑 수다 떨고 있었는데 딱 물었어요. 선장님, 어군 구경하러 왔어요.
예.
너무 신기하다. 아, 이게 물고기구나.
지금 이게 지나다니는 게 고등어나 삼치가 지나다니는 흔적인 것 같은데 지금 삼치가 들어왔는지 오늘은 삼치가 몇 마리 잡혔어요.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나서는 멸치어군이 다 깨져버렸네요.
와, 완전 최첨단인데요? 되게 좋다. 어? 뒤에 누구 왔나? 어? 우리 쪼사네? 아, 쪼사 옆자리네? 뭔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재봐야 돼. 고등어 금지체장 21이거든요? 자, 재보자. 21 넘네.
당연 넘지.
딱 24 정도 되네요.
저는 해리처럼 작은 거 안 잡습니다.
축하드려요. 진짜 조그맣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걸 잡을 수 있지? 진짜 감이 좋으신가 보다. 이렇게 작은 것도 잡고. 얘는 미끼로 써야겠다.
이게 질기.
와, 활발해. 저 친구는 저희가 썰어가지고 미끼로 쓸게요. 포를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쪼사가 포뜨기 좋게 해놨어요. 그럴싸한데?
빠졌어요? 오.
영상에다가 피 딱 봤죠?
<laughs> 아니, 그럴싸하게 떴는데요? <laughs> 이거 잘라드릴게요. 좋은 살로 드릴게요. 이거 어떠세요? 나 왜 잘하지?
잘하는데?
그러니까. 찌니님, 특별히 이거 챙겨드릴게요. 지느러미 에디션이요. 지느러미가 달려있는 에디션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럴싸한 미끼가 완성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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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렸어! 나 채비 털렸어! 삼치가 반응했나봐. 아, 메탈 털렸어! 삼치가 잘라갔나봐. 방금 채비를 날렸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다시 내려볼게요. 굉장히 삼치 메탈같이 생겼어요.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젤리 얻었어요. 생미끼 빼고 메탈로 승부 보겠습니다. 현란한 액션으로. 지금 삼치어군이 확 들어와가지고 삼치 좀 잡을게요. 아, 요거 뒤에 계신 조사님께서 주셨거든요. 얘가 물속에 이렇게 들어가면 반짝반짝해요. 반짝반짝. 신기하다. 왔다! 14!
14!
오, 크다. 삼치, 삼치, 삼치!
제대로 걸렸네.
감사합니다. 와, 저 케미 달자마자 잡았어요. 요거 뒤에 케미 주신 조사님 드려야겠다. 저 완전 루어꾼처럼 잡았다고요. 메탈로. <laughs> 왔다람! 조사님! 이거 덕분에 잡아서 드리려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잡았어요. 띠용! 요것도 찐이님이 사오셨대요. 오늘 완전 찐이 간식데이인데? 찐이데이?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치킨 먹고 있었는데 찐이님 잡았어요. 고등어 엄청 큰데요?
아, 기본이죠.
역시 먹을 때도 거치를 해놔야 되나 봐요. 저는 다 올려놨는데. 뭐야, 쪄서 왔어? 뭔데, 고돌이야?
완전 고수.
고돌이다, 고돌이! 축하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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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20m 거치! 뭐야, 역시 거치해놓으니까. <laughs> 아, 복어다! <laughs> 복어팝니다. 복어가 나왔습니다. 아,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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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복어야, 복어야. 자, 바늘 빼주고. 아이고, 아이고. 화가 나다 말았어요. 그래도 아까 걔는 뚱뚱한데 얘는 좀 덜 부풀어 올랐어요. 저기 네 친구 있거든? 거기로 가자. 복어는 독이 있어가지고 저희 같은 그냥 일반 낚시꾼들이 손질할 순 없어요. 그래서 전문가한테 손질을 맡겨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안 가져갈 거고 옆에 옆에 분이 가져가신다고 해서 챙겨드릴게요. 복어는 이빨도 장난 아니에요. 여기 있어라. 군산에 지금 문어 낚시가 좀 잘 안 되면서 많은 선사들이 고등어로 돌리고 있나 봐요. 근데 제가 오늘 탄 요 베니스호는 옛날부터 이 시기에는 고등어를 나가던 배거든요. 그래서 좀 만약에 군산권에서 고등어랑 삼치나 갈치나 이렇게 라이트 지깅을 해보고 싶으시면 여기 좀 베니스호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살살 정리하고 마지막까지 낚시해가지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오늘 잡은 고등어는 이렇게 들어가면서 손질을 하거나 아니면은 들어가서 손질을 맡기면 됩니다. 아, 진짜 맛있겠죠? 만쿨이에요, 만쿨. 이제 입항해 보겠습니다. 입항까지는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선실에 들어갈게요. 푹 자고 일어나니까 비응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들어가야지. 네.